투자자와 지성인을 위한 이야기 공간 돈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얼마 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아파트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에서 분양하는 안양자이 헤리티온이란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달에 분양 공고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11월 말에 분양 공고가 나왔고 12월에 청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분양가가 나온 만큼 확정 분양가를 보면서 한번 안전마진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안양자이 헤리티온 1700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고요. 이 중에 3분의 1 정도인 639세대를 분양합니다. 주택형도 다양하게 나왔어요. 49, 59, 76, 84, 101 크게 5가지로 나왔고요. 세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59가 주력입니다. 59가 절반 가까이 나오고 84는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고 그리고 49도 꽤 많죠. 그래서 중소형 평수 중심으로 분양 물량이 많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규제 같은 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해당 지역, 경기도 안양시 거주자입니다. 안양시 같은 경우는 동안구는 규제 지역으로 적용이 됐지만 만안구는 아직 지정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기간은 없고 모집 공고일 현재 안양시 거주만 하면 됩니다. 세대주 자격도 없습니다. 세대원도 가능해요. 나와 있는 대로 비규제 지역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고요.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전매 제한도 1년이에요. 짧은 편이죠. 재당첨 제한도 걸리지 않습니다. 확실히 비규제 지역이라는 메리트 크게 느낄 수 있어요. 입주는 좀 많이 남았습니다. 한 4년 가까이 좀 공사기간이 굉장히 긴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요. 계약금은 10%를 받는데 계약할 때는 2천만 원만 내면 된다고 합니다. 중도금 대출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60%까지 나옵니다. 대출의 여유가 많이 있는 편이죠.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가 적용이 됩니다. 동 배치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긴 안 나오지만 요 도로 건너편 여기가 1호선 명학역이에요. 그러니까 요 101동, 102동, 103동 요 동 번호가 앞쪽일수록, 앞동일수록 역과 이쪽 역 주변에 있는 상업 인프라 시설들과 더 가깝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안 나오지만 초등학교가 요 산 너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앞동이 무조건 입지상으로 좋습니다. 뭐든지 가까워요. 뭐든지 가깝기 때문에 앞동이 로얄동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동에 있는 단지들이 요 84A, 그 다음에 요 4구, 네, 의외로 4구가 앞동에 있습니다. 물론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있지만 네, 앞동의 물량이 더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 76, 네, 요런 라인들이 좀 앞동을 차지하고 있다. 101, 네, 요런 확실히 좀 중대형 평수들이 좋은 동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평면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가 4구 two bay죠. 네, 전형적인 two bay 평면입니다. 방 두 개가 다 드레스룸이 달려있는 건 좀 인상적이긴 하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가 5구. 네, 5구 4bay로 뺐어요. 4bay로 빼서 방이 좀 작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쨌거나 네, 공간 활용성을 높였다 볼 수 있고요. 84는 뭐 무난하죠. 네, 방 4개 알파룸 주고 팬트리까지 넣어주는 그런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여준다. 확실히 자이 1군 브랜드답게 잘 나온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분양 일정은 12월 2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부터 3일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점 안양 만안구 있는 아파트고 3본 신도시 가깝죠. 그리고 GTS 예정되어 있는 금정역과 한정거장 거리입니다. 고속도로도 여기 3본 IC 타기 용이한 곳이에요. 1호선 명학역 가까운 동에서는 5분, 좀 먼 동에서도 한 10분 내외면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세권 아파트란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브랜드 자이 대단지 1700세대, 네, 상품성 있죠. 그리고 자연환경도 좋죠. 여기 뒤에 수리산, 요 앞에 안양천 그러기 때문에 자연환경 나쁘지 않다, 우수한 편이다 라는 장점이 있는 아파트고요. 자, 단점도 보고 가야죠. 공평해야 되니까요. 자, 초등학교, 학교 문제가 좀 이슈가 있습니다. 학교 여기가 초등학교예요. 자, 가까워 보이죠? 여기가 안양자이 헤리티온이고요. 자, 문제는 여기가 산이라는 거죠. 네, 넘어갈 수가 없어요. 산이 꽤 경사가 급합니다. 뭐 경사가 낮다고 해도 저학년들이 산으로 등교하는 게 좀 그렇죠. 안전상 이유도 있고요. 그러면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야 되는데 요 앞동은 그나마 갈만한데 요 뒷동은 진짜 힘들죠. 네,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셔틀버스를 운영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거리는 좀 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 요쪽 언덕으로 올라가면 성문 중고교란 게 있습니다. 근데 뭐 안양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안양이 평준화 지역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그렇게 학업 수준이 높지는 않은 학교여서 좀 학군에 대한 이슈가 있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주변 생활 편의시설 좀 부족한 편이죠. 예, 뭐 마트, 백화점, 뭐 영화관 이런 건 도보로 이용하기가 좀 어려운 입지입니다. 명학역 주변에 약간의 상권이 있긴 합니다. 뭐 커피집도 많고 뭐 프랜차이즈 가게들도 꽤 있는 편인데 그럼에도 좀 규모가 있는 시설은 확실히 명학역 주변에는 부족해요. 안양에선 대부분 안양역이나 범계역, 평촌역 주변에 이런 생활 인프라들이 많이 있죠. 확실히 만안구 그리고 명학역 주변이라 좀 약하다라는 거. 그리고 주변 환경, 뭐 여기 다 빌라잖아요. 딱 보셔도. 물론 뭐 정비 계획이 잡혀 있기는 해요. 잡혀 있긴 한데 그렇게 아직 사업 추진이 뭐 빠르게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아파트 외 지역은 다소 좀 이렇게 어수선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죠. 분양가입니다. 안양자이 헤리티온 분양가. 자, 84 A 최고가 12억 9천만 원. 거의 13억이죠. 예, 그리고 왜 이렇게 비싸나 하고 봤더니 층은 높더라고요. 예, 16층 이상 고층 3개 세대. 이 중에 특히 21층 이상 분양가가 12억 9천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자, 발코니 확장해야죠. 옵션 넣어야죠. 그러면 일단 13억은 넘어갑니다. 84A 기준으로는요. 84B는 좀 싸지 않습니까? 예, 좀 싸긴 한데 얘는 최고층이 5층이더라고요. 5층이고 얘는 그리고 평면이 타워형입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확실히 A타입에 비해 좀 많이 메리트가 떨어진다. 그래서 1억 정도 싼 게 정당 가격이다. 비슷한 가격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5구 보시겠습니다. 네, 최고가가 한 9억 2천 정도로 나왔습니다. 여기도 발코니 확장해야 되겠죠? 옵션도 넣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 합치면 한 9억 원 후반, 한 10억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9억 후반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4구. 예, 거의 7억입니다. 약 7억이고 확실히 평면이 작다 보니까 발코니 확장 비용도 저렴하고 옵션도 적습니다. 그래서 뭐 해봤자 한 7억 초반 정도 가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가격이 적당하냐? 과연 비싸냐 싸냐? 안양자이 헤리티온 분양가 적절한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이 아파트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이라는 아파트와 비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는 뒤에 지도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이 아파트 가격만 먼저 보고 갈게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자, 실거래 거의 13억입니다. 84 타입이고요. 호가는 지금 RR 기준으로 한 14억대로 나와 있습니다. 59 같은 경우는 10억이 찍혀 있고 호가는 10억 5천 정도로 나와 있어요. RR 기준이고요.
자, 분양가 단순 비교해보면 아까 안양자이 헤리티온 84A 타입 12억 9천이었어요. 가격 거의 비슷하죠. 5구 기준은 아까 9억 2천이었습니다. 9억 2천이니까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이 더 비싸네요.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 가격이 이래요. 그럼 이제 두 아파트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역입니다. 그리고 안양자이 헤리티온 여기죠. 자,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은 안양역 역세권입니다. 완전 가깝진 않아요. 역까지의 거리는 그래도 먼 동 기준으로는 꽤 먼 편인데 어쨌거나 가까운 동 기준에서는 안양역 도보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안양 1번가 도보로 당연히 이용할 수 있고요. 안양 초등학교도 물론 뭐 다리를 건너가야 되긴 하지만 뭐 도보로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이제 경강선 안양역 완공이 되면 더블 역세권 아파트가 되는 거죠. 안양천도 영구 조망 view가 가능하고 가까워서 산책도 무리가 없습니다. 자, 안양자이 헤리티온 보시면 뭐 지하철역이 가까운 건 똑같아요. 똑같지만 안양역과 명학역이 주는 메리트의 차이는 분명하죠. 명학역은 환승역도 아니고 이용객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역 주변 상권도 있긴 하지만 안양역과 비교할 바는 아니죠. 초등학교 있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돌아가야 됩니다. 심지어 언덕이에요, 여기. 자, 이런 요소로 봤을 때 비슷하지만 비슷하지 않다. 그래서 입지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이 더 좋다. 근데 가격은 어떻다? 네, 분양가 플러스 발코니 옵션 더한 가격이 안양자이 헤리티온이 더 비쌌다. 84는 그랬어요. 그래서 84는 확실히 비쌉니다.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어요. 네, 안전마진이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5구 같은 경우도 가격이 뭐 그나마 합리적이라고 하면 합리적이겠지만 뭐 절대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여기 9.2억이랑 10억이었는데 뭐 여기는 옵션 다 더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9억 후반, 9.7, 8억 봐야 되는데 가격 차이 2, 3천만 원밖에 안 나잖아요. 여기 RR 매물 10.5억 호가라고 쳐도 1억 미만인데 이 정도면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안양자이 헤리티온 만약 청약이 잘 된다, 이 분양가로 나왔는데도 84도 경쟁률이 높고 막 다 줍줍도 안 나오고 바로 완판이 돼요. 그러면 요 안양 만안구 아파트들, 신축 아파트들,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여기 있는 자연엔 이편한 세상, CL4레 아마 이런 데 가격 다 오를 겁니다. 얘가 가격을 올려줬기 때문에 나머지 아파트들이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데 거주하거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안양자이 헤리티온의 이런 분양 흥행을 응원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평촌자이 아이파크, 이 아파트는 왜 가져왔느냐? 이 아파트가 4구 매물이 있거든요. 21평 매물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7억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아까 봤던 안양자이 헤리티온의 분양가 약 7억 정도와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럼 두 아파트의 입지는 어떠냐? 평촌자이 아이파크 여기 있습니다. 비산동에 있고요. 안양자이 헤리티온 여기 안양동에 있죠. 제가 봤을 때 입지는 아무리 만안구라고 해도 안양자이 헤리티온이 난 것 같습니다. 뭐 역의 가치가 낮다고는 해도 어쨌거나 역세권 아파트이기 때문이죠. 평촌자이 아이파크 안양역 뭐 걸어가려면 걸어갑니다. 못 걸어갈 거리는 아니에요. 근데 뭐 여긴 대로를 건너고 하천을 건너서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나 이런 게 꽤 걸리죠. 뭐 그렇다고 여기 비산동이 이름은 평촌에 들어있지만 엄연히 비산동이죠. 평촌 아니고, 그래서 뭐 학군도 뭐 썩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양자이 헤리티온이 좀 나아 보입니다. 그런데 사구타입 분양가는 조금 더 낮죠. 여기 아까 7억이었는데 여기는 6.9억. 옵션 더해도 가격이 비슷한 수준, 이런 걸로 봤을 때 심지어 그리고 안양자이 헤리티온은 아까 4구 타입이 이 앞동 쪽에 있었죠. 많은 물량이 앞동에 있기 때문에 위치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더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아까 보셨죠? 여기 앞에 있는 거. 그래서 4구 타입이 그나마 낫다. 84, 59, 49 중엔 49가 제일 낫다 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안양자이 헤리티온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한 자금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안양 만안구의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으시다면 안양역푸르지오더샵 현재 가격 여기가 좀 더 낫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물론 안양자이 헤리티온은 분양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계약금 10%로 4년을 끌고 갈 수 있죠. 여기 중도금 60% 받으면 이제 잔금이잖아요. 잔금 치룰 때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시세가 오르니까 시세에 맞게 잔금 대출을 내주니까 확실히 지금 돈이 없어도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 새 집을 살 수 있다는 건 장점이에요. 하지만 뭐 그만큼 분양가가 비싸니까요. 지금 충분한 현금 여력이 있으시다. 그러면 안양역푸르지오더샵 추천드리고요. 49, 59, 84 순으로 분양가 메리트가 있다는 점 아까 근거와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84는 비싸도 좀 너무 비싼 것 같다.
네, 84는 좀 별로. 5구도 싸지는 않다. 그나마 4구가 제일 나아 보인다. 그래도 장점이 많은 아파트죠. 대단지, 브랜드, 역세권 아파트라서 상품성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비규제 지역이라서 대출도 잘 나온다. 60% 나오니까요. 필요 현금, 실거주를 하기 위해선 대출이 확실히 잘 나오기 때문에 네, 금액 부담이 좀 많이 낮습니다. 5구는 분양가가 9억이지만 60% 대출이 나오니까 3억대, 3억 후반, 84도 5억 후반 정도 있으면 충분히 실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였어요. 만약에 규제 지역이었다면 이거보다 필요 현금이 최소 1, 2억 원은 더 늘어났겠죠. 이런 건 확실히 비규제 지역의 메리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실거주 의무가 없고 전매 제한도 1년밖에 안 되고 중도금 대출 받아도 입주 안 해도 되고 갭 투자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확실히 좀 범위가 넓다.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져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욕보다 무서운 건 무관심이라고 했죠. 이 안양자이 헤리티온 같은 경우는 여론을 보면 욕은 굉장히 많아요. 분양가 너무 비싸다. 저 동네 너무 안 좋다. 욕은 많은데 그걸 반대로 돌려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거죠. 이 아파트에. 되게 지나온 역사를 보면 이렇게 관심이 많았던 아파트들은 그렇게 흥행에 실패하는 적은 없더라고요. 네. 분양이 어떻게든 되긴 다 되더라고요. 분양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 가격도 많이 오르는 경우도 많고요. 진짜 문제인 아파트들은 아예 관심이 없는 아파트들입니다. 이런 데는 사람들이 얘기도 안 해요. 관심이 없는 데는. 분양가가 비싸든 싸든 중요하지 않아요. 아예 관심이 없다니까요, 사람들이. 분양하는지도 몰라요. 그런 아파트가 있어? 그런 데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하지. 네, 그런 데가 오히려 더 문제지. 이렇게 오히려 사람들이 찾아와서 욕을 해주는 곳은 그래도 다행인 곳이다 라는 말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돈다방 안양자이 헤리티온 분양가 적절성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아파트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